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ALLDOCUBE iPlay60 mini Pro LTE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8인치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며 다양한 센서와 기능이 추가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고민할 필요 없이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BOOX 탭 10C 프로 스마트 오피스 이북 리더기는 뛰어난 품질과 편리한 키보드 케이스가 장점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 설치로 기능이 확장되어 만족도를 높입니다. 3위입니다. BOOX 오닉스북스 P6 이북 리더기는 300ppi 해상도와 경량 디자인으로 독서에 최적화된 스마트 전자책입니다. 128GB 저장 공간으로 많은 책을 보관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BOOX 포케5S 이북 리더기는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독서에 최적이며 한글화도 간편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BOOX 리프3는 빠른 반응 속도와 선명한 화면으로 독서 경험을 크게 향상시키는 휴대용 이북 리더기입니다. 배터리 효율도 우수하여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합니다. 초보자도 쉽게 한글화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